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6장 25절부터 27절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로마서 16장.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25절부터 27절 같이 읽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수첩 오늘 날짜를 보시면요, 하나님의 목표 중국을 치유하라. 중화권 집회 1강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울증 만나보셨어요? 제가 한번 만나봤거든요. 안 해본 사람들은 이제 이름으로만 상상하겠죠. 이제 만나보면 이거 무섭습니다. 예, 힘들죠. 그러냐면 그런 걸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찾아와서 상담하면 제가 이제 보이기도 하고 또 마음이 다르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동기동창 만난 느낌같이. 여러분 부도라는 거 만나보셨습니까? 저는 인생이 부도여서 부도를 잘 되다가 뭐가 안 되는 부도를 만나본 적은 없어요. 근데 만난 분들하고 만나보고 상황들이 돌아가는 걸 보니까 그 부도라는 거 만나면 일단 환경이 어렵다 정도가 아니라 마음이 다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이 무너진 이후에 같이 있던 동료들이나 사람들의 어떤 수군거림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상처로 오게 되고요. 그 후폭풍이 말도 못하니까 거기서 다시 재기하는 사람이 건강하게 웃으면서 재기하는 게 아니고요. 아주 이를 갈면서 배반감을 느끼면서 상처를 너덜너덜 받으면서 재기를 하다 보니까 재기가 됐는데도 사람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뉴스나 드라마나 뭐 이런 데서 보면은 그렇구나 이런데 이제 만나보면 달라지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들어보는 거랑, 그래서 들어봐가지고 이건 그래 라고 나도 다 알아 이렇게 말하는 거랑 직접 만나보는 거랑 다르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하나님 만나보셨습니까? 부도도 <laughs> 만나고 그리고 우울증도 만나고 이러는 것처럼 뭐 교통사고도 만나보면 이제 얼마나 그게 곤란한지 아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도 만나보셨습니까? 하나님을 글로 아는 거랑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의 간증을 듣고 아는 거랑 그리고 하나님을 진짜 만나본 거랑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만났는데 어떻게 만났냐 그랬더니요, 빛이 확 비쳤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빛이에요. 예, 비쳤대요. 그 빛의 내용과 그 빛의 하나님의 은혜 이거는 못 보고 그냥 빛이 비쳤대요. 그 어떤 사람은요, 가슴에 감동이 확 와가지고 소름이 다 끼쳤대요. 그리고 맨날 기도할 때마다 소름 끼치려고 열심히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름이 끼치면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힘이 나고 이제 그러나 봐요. 예. 아, 그럴 수도 있죠. 하나님이 만나지면, 아니, 조용필을 만나 또 소름이 끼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하나님이 만나지면 소름이 끼칠 수는 있지만 소름이 끼치는 게 하나님은 아니죠. 그럼 하나님은 만나면 어떻게 생겼습니까? 부도는 만나면 만나본 사람만 어떻게 부도가 생겼는지 알거든요. 겪어보고. 우울증을 만나보면 글로 쓴 거랑은 다르게 만나본 사람만 알거든요. 아무리 글로 읽어도 안 되거든요. 여러분 외발 자전거 탈 줄 압니까? 두 발도 아니고 외발이요? 저는 조금 탈 줄 알거든요. 과천에서 체육공원에서 외발 자전거가 유행한 적이 있어가지고요. 애들이 막 타더라고요. 예. 그 외발 자전거 탈 줄 아십니까? 예. 안 타집니다. 이게 두 발 자전거도 좌우로 넘어지는데 외발 자전거는 360도로 넘어지거든요. 어디로 넘어질지 모르고 넘어지는데, 근데 그 외발 자전거 타는 법이요, 인터넷 뒤져보면 글로 다 있습니다. 그걸 잘 읽으면 타지겠습니까? <laughs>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있죠. 근데 타지는 건 외발 자전거 타는 사람은요, 이렇게 쉬운데 왜 못 타 이래요. 이렇게 쉽잖아 그런다니까요. 근데 타지는 사람은 쉬워요. 그게 이제 외발 자전거를 만난 거죠. 그죠? 그럼 하나님도 남이 간증하는 거, 아니면 내가 빛으로 체험한 거, 이런 하나님 말고 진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성경대로 말씀 그대로 성취돼서 만나지는 게 이제 하나님 만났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만나지면 어떻게 생겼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혹시 만나보셨습니까? <laughs> 물어보는 게 좀 이상하죠? 근데 아무튼 일단 여러분이 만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는 하나님 만났지 않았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느냐? 성삼위로 생기셨던데요. 보니까요. 아니, 성경대로가 아니고요. 만나보니까 진짜로 마귀의 일을 멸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이분이 마귀의 일을 멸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생긴 게 이게 삼각형 뭐 빨간색 이렇게 생긴 건 못 봤어요. 근데 마귀의 일을 멸하게 생기셨더라고요. 그리고 멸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죄와 사망에서 죽은 자를 살리게 생기셨더라고요. 죄에서, 하나님 떠났던 죄에서 완전히 해방돼서 그 사람이 막 살아나게 생기셔가지고 그분을 만난 사람마다 다 살아나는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기분 좋아져서 살아나는 거 말고 안 믿어지는 사람이 너무 믿어지는 사람으로 바뀌는 거를 저는 너무 많이 봤고 저도 거기에 증인이라 믿어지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지옥 권세를 깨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게 생겼더라고요. 제가 만난 하나님은 그렇게 생겼어요. 생기시기를. 그 성령으로 내주하게 생기셨어요. 그렇게 생기셨어요. 오늘도 그분이 인도하세요. 영이시기 때문에 뭐 삼각형으로 생겼냐 동그랗게 생겼냐, 저는 좀 동그랗게 <laughs> 생겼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떻게 생겼냐는 없는데 성령으로 인도하시게 생기셨어요. 그래서 인도하고 계세요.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역사하세요. 그렇게 생기셨어요. 그래서 그분하고 동행하면 사탄이 결박되도록 생기셨어요. 그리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게 생기셨어요. 그래서 자꾸 그분과 동행하면 자꾸 증거가 저절로 자꾸 나타나요. 어디에 먼저 나타나느냐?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내 안에 자꾸 나타나요. 아침에 기도하면 나타나고, 마음에 나타나고, 생각에 나타나고, 예. 아니, 그러다 보면 소름도 조금 끼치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나타나요. 근데 그게 낮에는요, 성령으로 현장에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장에 오히려 나한테는 억울한 일이 생겼는데 그때 내 자세가 바뀌는 걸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요. 밤에 기도 수첩하는데, 밤에 말씀 준비하는데, 밤에 잘라고 누웠다가 조금 생각 정리하는데, 저는 못된 생각을 하는데 강제로 하나님이 그거 아니잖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서 저를 다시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은 하나님을 알죠. 그러니까 만나본 사람이 저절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나와요. 왜 나로 삽니까? 이 하나님을 만났는데요. 하나님으로 살지. 아니, 자동차가 좋은 게 있는데 뭐하러 걸어갑니까? 차 타고 가죠. 그러니까 누가 유튜브에서 그러더라고요. 헬스클럽을 차 타고 간다고. 예. 그 열심히 뛰는 거 하려고 차 타고 간다니까요. 예. 그럴 정도로 차 타고 가는 게 편하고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왜 내가 삽니까? 맞잖아요. 그리스도가 사셔야죠. 그 당연한, 만난 사람한테 나타나는 당연한 결과거든요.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요. 만나면 당연히 나타나는 겁니다. 그분을, 근데 자꾸 체질이 내가 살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자꾸 그분 만나는 겁니다. 네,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에 다시 돌이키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 은혜를 받으면 너무 좋아서 24 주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그거를 다른 말로 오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거는 우리가 어떤 스님들처럼 머리를 깎고 결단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당연한 과정입니다. 우린 종교가 아닙니다. 생명이죠. 우린 종교가 아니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입니다. 만나본 사람은 당연한 선택을 해요. 이렇게 되는 거를 성경은 치유라고 말합니다. 치유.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하게 되는 거. 온전해서 그 사람의 선택과 삶과 결정과 모든 내용이 아주 건강하고 온전하게 되는 거. 이거를 치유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거든요. 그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오늘 기도수첩을 보니까요. 지역과 시대에 로마에 하나님의 목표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 로마가 있습니다. 지금은 로마라는 나라가 없으니까요. 아시아에는 중국이고 세계적으로는 미국과 유럽이고 또 우리 인생에는 내 인생의 로마가 어디지? 예, 뭐 이런 데가 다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237 나라를 담당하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살려야 될 로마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이 시대의 로마는 아시아 쪽은 중국이나 일본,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유럽이나 미국 이럴 수 있겠죠. 하나님은 이를 위해 영원과 시작과 끝을 동시에 보면서 완벽하게 시간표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 미래를 보고 지금 바울을 부르시기도 하고, 시대를 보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부르시기도 하고, 뭐 하나님은 한꺼번에 보시면서 일을 하시거든요.
그 증거로 바울을 불러 로마를 치유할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로마가 온전케 되는, 건강케 되는 치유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그래서 바울에게 만나게 하시고 바나바를 통해 모든 언약을 바울에게 회복시키셨으며 복음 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바울의 영적인 상태를 치유하셨고 바울을 준비하셨어요. 이 바울에게 하나님은 로마서 16장 사람들을 붙이셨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6장 사람들 비밀결사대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완전히 치유돼서 어떤 현장에 떨어져도 그리스도로 승리할 사람들. 억울해도 핍박당해도 가난해도 궁지에 몰려도 그리스도로 보좌와 통하면서 그 현장에서 승리할 사람들. 이 사람들이 비밀결사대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가지고 현장에서 산업을 하며 교회를 하며 세워가는 홀리메이슨. 그리고 Remnant들의 영혼 속에 이 생명의 비밀을 심을 Remnant Ministry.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바울에게 다 붙이셨어요. 그러니 바울처럼 이 시대에 로마를 살리기 위해 누려야 할 축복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오늘도 뭐하러 내가 삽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면 되죠. 이것이 실제로 보이면 내 모든 옛날에 억울했던 거, 화났던 거, 약올랐던 거, 이건 정말 아니지 않나 싶었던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이 됩니다. 그리고 발판이 되고 치유가 됩니다. 그리스도로 충분하니까요. 그리고 오늘이 치유됩니다. 오늘 억울한 거, 오늘 화나는 거, 오늘 말도 안 되는 거, 오늘 형편이 어려운 거, 이 모든 것 속에서 성령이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며 이번 주에 강단으로 충분하다는 답이 현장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 이전에 성령의 인도와 능력부터 체험하게 되고요. 그리고 미래를 미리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미리 주세요. 그걸 언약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저녁에 갔다 오면 우리 삼겹살 구워 먹자. 그게 아침에 부모님이 애들한테 하는 언약이거든요. 그건 미리 저녁에 벌어질 일을 약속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를 약속하셨어요. 붙잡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237 치유 서밋을 실제로 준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래를 치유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무엇보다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누리는 기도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with가 누려지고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이 누려지고 심지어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심이 누려지고요. 또 더 심지어는 oneness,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내가 있게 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 축복을 알게 되면 24가 드디어 종교에서 빠져나오고 원죄의 습관에서 빠져나와서 24가 되어지고, 그러면 당연히 25의 일들이 나타나고, 그럼 내 인생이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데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세돌 같은 사람은 바둑만 생각하고 살아요. 돈 걱정을 안 하고 바둑만 생각하고 사는데 나머지가 다 채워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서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데 하나님이 모든 걸 채운다니까요. 온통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러면 되냐 안 되냐 우리가 다 걱정하는데요. 하나님은 영원을 바라보고 살으라는 겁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 있고 우리는 어려움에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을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작품이 되게 됩니다. 이때부터 진짜 내 인생이 오직에 뿌리를 내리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도 그 사람이 그 현장의 유일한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그 사람이 그 현장의 유일한 사람이 되는 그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드디어 내 인생이 재창조되고 내 뇌가 재창조되고 내 업이 재창조되고 실제로 실현돼서 우리 교회가 완전히 이 시대에 없는 교회가 되어지는 재창조되는 일들이 반드시 벌어집니다. 그것이 아예 시스템이 돼버리면 이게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이제 로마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직 그리스도 1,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3, 그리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증인되는 8, 이 비밀을 가졌다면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오직이에요. 우리가 밥 걱정도 해야 되고 뭐 집 걱정도 해야 되고 많은 거 해야죠. 실제로 살려면. 그렇지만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살아야 되느냐, 여기 답은 나야 됩니다. 그러면 선택적 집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현장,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럼 반드시 그 모든 사건 속에서 좋은 일도 벌어지고 안 좋은 일도 벌어지는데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원리스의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눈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꾸 안 좋은 것만 바라보고요. 아니면 자꾸 좋은 것만 바라보고요. 이러다가 하나님의 계획을 놓치게 됩니다. 그게 oneness 집중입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면 반드시 세 가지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첫 번째, 숨겨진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때 숨겨진 것이 보이면서 절대라는 응답이 옵니다. 절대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게 절대죠. 내가 받은 복음이 그 나라의 오랜 전통과 지금의 문제 그리고 미래의 증거가 되는 일이 실제로 드러나게 되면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드러나게 되는 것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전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나게 하시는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십니다. 그래서 불신자를 살리기 위해서 드러난 것도 주십니다. 이것을 필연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무도 못 막는 풍랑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 재앙을 치유하는 답을 주어서 풍랑 만난 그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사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죠. 더 중요한 것은 막을 수 없는 응답입니다. 다른 사람이 못 받는 응답을 당연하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사람은 받게 됩니다. 생명건 비밀결사대의 응답, 또 현장의 홀리메이슨의 응답, 그리고 Remnant 키우는 Remnant Ministry의 응답을 반드시 받고 하나님 손에 붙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도 393 누리는 시공간 초월의 기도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도가 드디어 가능하게 돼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는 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오늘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언약 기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항상 성삼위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보좌의 축복과 능력으로 로마 살리게 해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삼시대를 살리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